우리가 어떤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우리에게 생각이 많습니다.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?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? 왜 나만 이런 고난의 길을 가야 하는가? 기도의 가장 큰 방해꾼은 바로 우리의 생각이라고 한 겁니다. 사단은 절대로 칼과 창으로 우리를 넘어뜨리지 않습니다. 우리 생각을 넘어뜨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을 이겨야 됩니다. 목사님은 언제나 기도하면 다 응답된다고 했는데 왜 나는 응답이 안 되지? 생각이 많습니다. 우리가 차라리 기도를 안 해봤으면 아, 기도하면 될 거야 하는 소망이라도 있는데 기도하고 안 되는 사람들은 더 어려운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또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. 원망해서 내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생각을 이기고 기도해야 돼요. 생각은 첫날 만날 해도 소용이 없어요, 여러분. 기도만이 능력이에요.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, 그 인생이 믿음의 사람이에요. 이 길 가면 반드시 잘 된다? 그건 믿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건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. 믿음의 길은 사람에게 답이 없어요. 오직 하나님에게만 답이 있는 거예요. 기도해야 문제가 풀립니다. 기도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. 우리들이 기도해도 당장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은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죠. 하나님이 하시는 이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. 꼭 부탁합니다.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생각을 이기고 기도해야 됩니다. 원망을 이겨라. 염려를 이겨라. 현상을 이겨라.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